아울러서 광고 말씀은 내일 시월달 또 월상 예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새벽 예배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니까 내일 예배를 퉁쳐야겠다. 여러분, 안 좋은 버릇 중에 하나가 퉁치는 겁니다. 세상 말로요. 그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이다 생각하고 오늘의 내 삶에 최선을 다하면 그게 복이에요. 내일 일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저 오늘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내일 또 시월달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야지, 오늘 재고 내일 재고 글피 재고 모레 재고요. 나는 오늘 했으니까 자꾸만 이렇게 계산하지 마세요. 그러면 절대로 하나님이 안 기뻐하십니다. 자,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우리 맹세와 보응인데, 자, 우리가 또 이 열왕기상 우리 팔 장은 솔로몬의 기도가 담겨 있는 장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 하나하나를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어떤 사건의 그 재판에 있어서 도저히 판결을 내릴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판결이 안 날 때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증인으로 서서 이건 맞습니다, 또 저건 맞습니다 했는데 시시비비를 가릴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리는 하나죠. 진리는 하나인데 도무지 판결을 내릴 수 없을 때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증인을 세워도 증언을 해도 도무지 이 판사가 최후 확정을 지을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진리는 하나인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이 억울한 죽음을 당하든 아니면 그 사람이 살림을 받든 둘 중에 하나겠죠. 자, 오늘 이 맹세와 보응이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제목이 왜 중요하냐? 어떤 사건에 있어서 판결이 나지 않을 때, 그리고 증인을 다 세워놔도 결론이 나지 않을 때 우리는 끝을 맺어야 됩니다. 최후 확정을 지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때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반드시 끝을 맺기 위해서 맹세해라. 하나님께 맹세해라. 이 맹세는 하나님 앞에 하면서 그 최후 확정 짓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하나님을 향한 것이겠죠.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물건을 분실을 했는데 내 물건을 저 사람이 갖고 있어요. 그러면 잃어버린 사람이 이런 거죠. 내 물건 훔쳐갔습니다. 근데 그 잃어버린 물건인지 모르고 그 물건을 획득한 사람은 이렇게 변론할 겁니다. 나는 그 물건을 향해서 절대로 고의로 훔치지 않았습니다. 정말 나는 고의로 훔치지 않았습니다. 근데 잃어버린 사람은 괘씸하잖아요. 아닙니다. 저 사람 고의로 훔친 겁니다. 이게 정황상 보니까 다 고의로 훔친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정말 나는 고의로 훔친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안 믿어줄 때 그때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마지막 맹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실 겁니다. 이렇게 맹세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맹세를 했을 때 구약시대나 신약시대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그 맹세의 효력을 인정을 했어요. 맹세의 효력을 인정을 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판결하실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판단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판단은, 판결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아주 아주 엄격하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소위 말하면 들먹거려서 맹세했을 때 이거는 자기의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맹세에 따라서 하나님은 가장 엄격하게 이 문제를 치리하실 것이다. 이것이 구약이나 신약에 있었던 맹세의 한 가지 특징이었습니다. 제가 방금 이 엄격함이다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가장 엄격한, 누가 가장 엄격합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인생의 말과 행동뿐만 아니라 그 동기와 중심까지도 다 아시잖아요. 가장 엄격하신 분은 하나님인데 인생이 가장 엄격한 하나님에게 호소하는 거예요. 그게 맹세예요. 그 엄격함을 다른 두 글자로 말하면 뭐라고 합니까? 공의에 호소한다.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호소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 조금만 우리가 다듬어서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할 정도로 무죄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할 정도로 훔치지 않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할 정도로 살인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엄격함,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자, 맹세는 뭐냐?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하는 행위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하나님의 이 공의에 호소할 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한 걸 보니까 우리가 오해했나 보다. 아, 저 사람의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 하고요. 생각을 달리하고 바꿨습니다. 왜요? 정말 저 사람이 하나님 앞에 공의 앞에 호소했는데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데 잘못된 거면 목숨 다 내놔야 되거든요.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이 보실 때 맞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끝까지 정황과 상황을 따져가면서 조금 잘못됐다라고 오해나 나쁜 쪽으로 몰아붙이면요, 그 죄가 다 우리에게 돌아오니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 한번 봅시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 삼십이 절에 이런 말이 나오죠. 갚으시옵소서. 그것이 여러분 눈에 보이십니까? 자, 엄격한 기준에 따라서 하나님이 확실하게 밝혀주시고 확실하게 보상해 주시고 확실하게 보응해 달라. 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짧은 두 구절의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느냐?
맹세라고 하는 것이 어떤 측면에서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그 맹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갚아달라라는 거예요. 보응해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기도를 통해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맹세와 보응이 무엇 하나에 걸려요. 무엇과 관련되느냐? 하나님의 엄격함, 하나님의 공의와 관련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두 가지 가장 큰 성품 이야기하면 첫 번째가 뭡니까? 공의. 두 번째가 뭡니까? 사랑. 근데 솔직히 공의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좋아하죠. 그리고 믿음의 초보에 있는 사람들은 구약 성경을 잘 읽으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읽다가 보면 무서워요. 나 다 죽는 얘기, 살인하는 얘기, 하늘에서 막 불 떨어지는 얘기, 하나님이 엄격하게 심판하는 얘기, 막 그런 이야기들이요 많아요. 맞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이 구약 성경은요 굉장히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기인해서 쓰여진 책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신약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 하나님의 사랑에 기인해서 쓰여진 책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는 구약과 신약을 둘 다 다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알고 읽으셔야 되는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이 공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잘못 알고 있거나 오해하고 있거나 그런 것들이 있다라면 오늘 이 말씀의 근거에서 좀 내려놓고, 이 공의가 결론적으로는 사람을 살리는 공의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살릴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기인해서 솔로몬이 오늘 성전 봉헌식을 하고 가장 첫 번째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공의에 의존한 기도를 드리고 있다. 어떻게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한번 좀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 물건을 훔치지도 않았는데 물건 훔쳤다라고 오해받고 있습니다. 사람 죽이지 않았는데 사람 죽였다라고 오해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아무도 내 편이 없어요. 아무도 내게 유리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람을 정말 물건 훔치지 않았고 사람을 죽이지 않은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한번 전제를 했을 때 그 사람이 마지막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맹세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거 아니면요, 살 길이 없어요. 아무도 내게 유리한 증언을 해주지 않고 그냥 정황상 오해받을 만하고, 그런데 내 목숨이 날아갈 판국입니다. 그때 이 사람이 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무조건 맹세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맹세하면서 하나님의 엄격한 공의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사람이 있을 때 이런 사람에게 우리가 말하는 그 하나님의 공의는 나쁜 걸까요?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좋은 걸까요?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공의는요, 좋은 거예요. 너무나도 필요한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예요. 우리 같은 사람에게, 왜, 왜, 왜 우리 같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공의가 너무나도 필요하냐? 마귀 때문에 그래요. 사탄 마귀는요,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그 입에 발린 말, 거짓말, 참소, 오해받게 하는 말들 잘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요, 그 사탄의 그 사탕 발린 같은 말을 들으면요, 다 오해하게 돼 있고 다 속아서 넘어가요. 그 사탄, 사탄의 말 앞에 우리가 서 있다 생각해봐요. 그 듣고 보니 다 맞아요. 그러면 지옥. 그럼 우리 인생 끝나는 거잖아요. 그 죄인이 마지막 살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하는 거예요. 특히 억울한 사람이, 한 맺힌 사람이 마지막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 맹세하면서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다라고 하는 건 무서운 게 아니에요. 무서운 게 아니에요. 그건요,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성품이다라고 하는 것을요, 우리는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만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 사랑에 기인한 행위죠. 그것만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공의도 얼마든지 사람을 살려낼 수 있고 살릴 수 있다. 오히려 그 살림에 있어서 더 영광스럽다라고 하는 것을요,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는 오늘 솔로몬이 드렸던 기도의 말미에 보면 갚아달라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자, 근데 이것이 어떤 말이냐? 하나님의 공의의 기인에서 엄격한 기준대로 하나님이 갚아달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삼십이 절 한번 봅시다. 삼십이 절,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이렇게 나와 있죠. 어떻게 갚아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 행위대로, 행한 대로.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의로운 바대로 하나님 철저하게 보상해 주시고 철저하게 보응해 주시고 철저하게 갚아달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를 갚는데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해서 철저하게 의로운 자는 의로운 행위대로, 악한 자는 악한 행위대로, 기준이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예요. 엄격함이에요. 그 행위대로 하나님 갚아달라고, 갚아달라고. 지금 하나님의 공의에 의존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맹세도 공의에 의한 거고, 보응해달라고 하는 거, 보상해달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공의에 지금 다 호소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맞죠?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 아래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신약시대만 은혜의 지배 아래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난 시간 설교 말씀 기억나십니까? 성전 봉헌식 자체가 특별한 은혜의 지배 아래 있다라고 하는 표시예요. 왜요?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용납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 사시겠다고 했잖아요. 이게 여러분 은혜입니다. 거할 수 없는 곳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 받을 수 없는 곳에 하나님을 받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은혜죠. 특별한 은혜입니다. 맞아요. 우리의 인생은 신구약을 막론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특별한 은혜의 지배 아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오늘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 아래 살고 있지만 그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였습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은혜의 지배 아래 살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공의는요, 유효하다라고 하는 것을요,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공의는 무엇입니까? 살리는 거예요. 한 심령을 살리는 거예요. 특히 억울한 사람은 이 공의에 호소하면, 맞다라고 하면 그 생명은 허망하게 죽지 않고 억울하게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 공의는 보상과도 관련이 돼 있어요. 이 보응과도 관련이 돼 있어요. 하나님이 엄격하게 의로운 자는 의로운 행위대로, 악한 자는 악한 행위대로 하나님의 엄격한 기준에 의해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건데, 왜 이것이 우리의 인생에 중요하냐? 여러분, 인생에 주님 오시기 전까지 마지막 한 가지 남은 게 있어요. 남은 게 있습니다. 뭐가 남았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직전까지 우리는 지금 이 시대 속에, 시기 속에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 남은 게 있어요. 무엇이 남았을까요? 심판이 남았습니다. 행위의 결산이 남았어요. 자, 그런데 이 행위의 결산이 남았는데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많이 수고하고 애썼으니까 많이 보상해 주세요. 많이 갚아주세요. 많이 복 주세요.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일차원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심판, 행위의 결산이 있다라고 하는 건 공의의 기초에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기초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결산은 엄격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조금만 더 우리가 깊게 들어가면 이 행위의 결산이 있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 갚아주세요, 복 주세요, 이 정도로 끝날 문제는 아니죠. 이걸 정말 하나님의 공의에 의존해서 행위의 결산이 있다라고 하면, 깨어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까요? 두렵고 떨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엄격한 행위대로 엄격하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보상하시고 보응하시는 심판이 있으니까. 무엇에 근거해서요? 사랑의 근거에서 두루뭉실하게 하는 결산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해서 엄격하게 하나님이 행한 대로 갚는 심판, 결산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아는 사람이 내가 이만큼 수고했으니까 하나님 복 주세요, 이 정도로 끝날 문제는 아니죠. 어떨까요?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그 심판을 준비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내 눈이 죄를 지으려고 해도 아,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한 엄격한 심판이 있구나. 내가 조금 피곤해도, 내가 그냥 다 내려놓고 싶어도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한 엄격한 심판이 있구나. 그걸 생각하면서 이 사람은 자신의 신앙을 자꾸만 채찍질하는 거예요. 깨우치는 거예요. 책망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신앙을 살려 나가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심판이 남았으니까. 그 심판은 사랑에 근거한 게 아니거든요. 엄격한 공의에 근거한 심판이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그 심판 잘 받아야겠다. 하나님 앞에 나중에 섰을 때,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책망받는 인생으로 서지 말아야겠다. 정신 번쩍 들죠. 그럼에도 지금의 내 신앙을 죽일까요? 살릴까요? 그 공의가요? 살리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해서 기도하는 것은 어떤 이유일까요? 하나님의 엄격함 속에 이 민족을 살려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엄격함 속에 억울한 사람 한 사람도 발생하지 않도록 하나님 살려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엄격한 공의 속에서 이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어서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서 있게 해달라고 하는 솔로몬의 가장 첫 번째 기도인 것입니다. 왜 이 기도를 드렸을까요? 어마어마한 여러분 성전 공사를 끝냈습니다. 사람 마음이 그래요. 뭔가 큰 일을 치르고 나면 긴장이 다 떨어져요. 마음이 풀어 헤쳐져요.
그의 인생이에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여러분 기도하고 매달리면서 다 마무리 졌습니까? 근데 희한하게 어렵고 힘든 일이 다 매듭 지어지잖아요. 인생이 나사가 풀려요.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사다리 위로 올라갈 때는 사고가 안 나요. 언제 사고 나는지 아십니까? 항상 내려올 때 사고 나요. 아, 다 끝났으니까. 발을 헛딛거든요. 산에 올라갈 때 사고 나지 않습니다. 항상 내려올 때 사고 납니다. 인생이 그래요. 성전 봉헌식을 다 하고 어마어마한 기간 가운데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풀어헤쳐지고 느슨해지고 연약해지고 그럴 확률이 상당히 많이 크거든요. 그러니 솔로몬의 이 공의에 의존한 가장 첫 번째 기도는 정말로 여러분 신학적으로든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속에 기도한 겁니다. 한 사람도 억울한 사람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해서 그 생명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거 사랑 가지고 못 살리는 거예요. 사랑 가지고는요, 영적 분별이 안 돼요. 사랑은 뭡니까? 눈이 멀게 만들잖아요. 잘잘못이 안 가려진단 말입니다. 사랑 가지고 못 살리니까 하나님의 공의로 살려주십시오. 솔로몬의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죠. 하나님, 우리가 어마어마한 일을 마쳤는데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해서 이게 끝이 아니고 우리의 인생에 심판이 남았으니 하나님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의 행위대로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갚아주시는 거 보여주달라고. 그래도 여러분, 믿음은 믿음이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섬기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은요 엄격하게 다 결산하실 겁니다. 다 엄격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도 그 엄격한 기준에 따라서 내 시간, 내 물질 수고한 사람은 그 행한 대로 하나님이 엄격하게 갚아주시는 거고, 내가 하나님 앞에 수고하지 못했다, 하나님은요 주실 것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너무나도 지나치게 사랑에 의존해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억울한 사람의 입장이 되어 보십시오. 사랑의 입장에서는 여러분 생명 못 건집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여러분의 생명을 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우리 인생의 마지막 심판 하나 남은 거, 여러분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다 그냥 두루뭉실하게 하나님 가려달라고 가려달라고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이 공의가 은혜의 지배 앞에서 여전히 유효하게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아시고, 다시 한번 내 신앙을 정신 차리고 깨어있는 신앙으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 행위를, 내 삶을요 올바른 것으로 잘 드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엄격한 기준에 의해서 결산하십니다. 그리고 그 결산의 마지막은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경험할 것이고, 아유 하나님 나라에서 경험하는데 아닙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세에서도 하나님은 결산하실 것이고 이 현세에서도 여러 배 받을 자가 있다 했습니다. 그 공의에 대한 결산은 천국에 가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결산하십니다. 여러분, 보상신학이다라고 잘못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공의가 존재하는 한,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역사하는 한 여전히 여러분 보상과 보응도 같이 따라온다라고 하는 거, 그게 하나님의 성품에 우리, 우리가 인정해야 될 부분인 겁니다. 사랑이 존재하는 한, 하나님의 공의가 존재하는 한, 이 두 성품이 존재하는 한 여전히 여러분 이것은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 다시 한번 내 신앙을 점검하고 우리 억울한 사람 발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살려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우리 정복승 권사님, 우리 아드님 박만근 우리 성도님 하나님 앞에 작정으로 우리 일천 번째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고 우리 또 내일은 월상 예배가 있기 때문에 우리 오늘은 짧고 굵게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 억울하게 생명을 잃어버린 사람 한 사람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다시 한번 공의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고 그 행위가 게을러지지 않게 하시고 의인은 그 의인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좋은 쪽으로 갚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공의의 보상이 우리 안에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